오, 야, 좋다.
Don't let the sun go down.
뿌려, 뿌려, 뿌려.
Don't let the sun go down. Don't let the sun go down on our love. Inside and out, upside and down.
계속 뿌려주세요.
Hand in 아,
한 번만 더 뿌려봐.
on the ground.
이게 뭘 그만.
Circle the drain
돌았나 이게.
I can't find.
우찌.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오늘은 남해로 와가지고 하루 캠핑을 하고 하룻밤을 더 있다가 갈 거예요. 친구 할머니 집에서 자고 갈 건데,
한두 번 사랑해서 또 돌아봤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그 아는 분한테 빌린 렌즈가 있어요. 지금 제가 소니 알파 육천사백 카메라 리뷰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일육오공 번들 렌즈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오십 밀리미터라든지 아니면 망원 렌즈라든지 광각 렌즈라든지 있으면 리뷰를 하는데 조금 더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없어가지고 어떤 걸로 할까 생각하다가 예전에 렌즈를 하나 샀다고 들었어요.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건데 완전 수동 렌즈예요. 브랜드는 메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중국 렌즈라고 하고 초점이 잡히지 않는 완전 수동 렌즈인데 조리개가 에프 일 점 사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다 보니까 소니 육천사백에 마운트 했을 때는 오십이 밀리미터, 약 오십 밀리미터의 화각을 가지기 때문에 인물용 렌즈나 일반적으로 daily용으로 굉장히 괜찮은 렌즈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렌즈입니다. 이 렌즈를 리뷰하는 이유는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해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렌즈를 검색을 해보니까 한 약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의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징이 단순히 이렇게 수동으로 엠에프 모드로만 사용을 해야 된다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저렴한 가격에 에프 일 점 사의 심도 오십 밀리미터 화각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렌즈다 보니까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빌려주신 분도 알파 육천인가 오천백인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 두 분이구나. 육천도 사용하시고 오천백도 사용하시는데 이거를 사용하니까 굉장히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살짝 찍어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혹시 소니 E mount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십 밀리미터가 없다면 조금 좋은 심도의 렌즈를, 어 깜짝이야. 좋은 심도의 렌즈를 찾고 있었던 분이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라고 한번 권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장 보고 왔나?
당 떨어지니까 드시고요.
어, 야, 지렁, 지렁이 어디 갔나? 개지렁, 개지렁.
우찌,
그래서 특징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앞에 돌아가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숫자가 적혀 있죠. 조리개는 이걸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돌리게 되면 에프 일 점 사구, 에프 이, 에프 이 점 팔 이런 식으로 조리개를 조절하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요거를 돌리게 되면은 초점 링이에요. 카메라에 마운트를 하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초점이 맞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 찍기만 하면 됩니다. 나머지 설정들은 원래 했던 대로 카메라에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렌즈 뚜껑 같은 경우에도 뭔가 똑딱이 이렇게 잡는 게 없어요. 그냥 여기 뽑으면 돼요. 뽑으면 이렇게 렌즈가 나오고요. 필터 구경은 사십구, 조리개 일 점 사에 삼십오 밀리미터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뒤에는 마운트를 하는 부분이겠죠. 딱 만져보면은 비싸 보여요. 그냥 딱 묵직하기도 하고요. 뭔가 렌즈가 아날로그틱하고 뭔가 좋아 보이는데 리뷰 영상을 찍기 전에 살짝씩 찍어보니까 좋더라고요. 물론 초점 잡는 게 조금 애매하고 어렵긴 했는데 not bad 했습니다.
우찌,
이번 여행에서 소니 육천사백으로 메카 에프 일 점 사 렌즈로도 굉장히 많이 찍어서 어떻게 결과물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사용해본 후기 추천을 드릴 수 있는지 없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은 알파 육천사백에다가 렌즈를 마운트 하고요. 위에다가는 고프로나 이런 것들을 설치해 가지고 보이는 화각, 그리고 보이는 화각에서 어떻게 결과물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담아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도 왔으니까 사진을 찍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Long summer night.
지렁이 끼우는 것도 한번 찍어볼까?
All the tears I cannot hold inside anymore. You know you broke my heart to a million pieces, and it seemed like it wasn't there at all. But you were to me just like a Sunday breeze. Now I can love you anymore.
여기서 한 번만 더 찍어봐라. 나는 네 등으로 쟤 한번 해보고 싶다. 응, 기다려봐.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야, 대기 대기 가만히 있어래.
Hold inside anymore. You know, when you're not mine, you're all I'm thinking of. A mystery.
멋있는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
But you came to me with your wide.
동영상입니다.
Now I can love you anymore.
심도 표현도 아주 충분하고요. 영상에서도 그렇고 사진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괜찮아요. 이게 수동 초점이다 보니까 조금 멀리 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초점이 제대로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이 화면으로는 조금 분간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서 살짝 찍었다면 돌려서도 한 장 찍고 해야지 실패할 사진을 얻는 확률이 조금 줄어들 것 같고요. 한 번에 잘 맞추시는 분들은 맞추겠지만 저도 처음에는 한 두세 장만 찍어 봤었는데 초점이 안 맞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건 연습이 충분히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사진을 찍는 것 자체가 이렇게 돌려가지고 조리개 거기서 바로 세팅하고 하는 게 엄청 재밌습니다. 우찌. 잠깐 한 번만.
Hold my hand and never let go. Never let go.
사, 삼, 이, 일.
오나미.
뭐?
오나미.
아, 이 고유명사 되나?
어.
미나리. 리어카. 어, 했던 거, 했던 거,
어, 중복인데.
아, 중복 가능, 중복 가능.
했던 거. 그래. 가능이라고?
어, 중복 안 되지.
중복 가능.
안 되지.
계속하세요.
앞으로 안 됨, 앞으로 안 됨. 카.
카센터.
삼.
카센터.
어, 이거 아까 했다, 아이가.
카메라 있는데.
아, 알겠어.
중복인가?
타.
터미널.
어?
터, 터.
터미널.
터미널.
널뛰기. 기름값.
<laughs> 기, 기름값. 값어치.
우와.
오.
치와와, 치와와.
빨리 와.
이거는 버린다는 개념이 아니야. 그냥 일괄적으로 나중에
니 여기서 잘래?
난 텐트 치고 잘 거다.
어디서?
옥상에.
아, 그래?
음.
근데 우리 그 전에 우리랑 같이 놀자고, 당신아.
아니, 갈게 갈게. 간니 가 있으면 그 이 분 안에 갈게.
아, 싫어. 나 이 분 기다릴래.
나 어, 근데 엄청 맨발로 촬영 중이었다. 근데
나 이 분 기다릴래. 빨리.
우찌.
조심해야지.
어?
Hold my hand and save your soul. Save your soul.
오, 야, 좋다.
Don't let the sun go down.
뿌려 뿌려 뿌려.
Don't let the sun go down. Don't let the sun go down on our love. Inside and out, upside and down.
계속 뿌려주세요.
Hand in
아, 야, 이게 물.
한 번만 더 뿌려봐.
이게 물 그만. 아, 돌았나 이게.
뒤로 가세요.
뭐, 뭐 해주라고?
뒤로 가서
Love can ever let me go.
잠깐만.
Love, love, never let me go. Never let me go. No, never let me go. Love can ever let me go. Never let me go from your love.
오.
I am dreaming.
이따가 내려올걸.
왜?
니 귀찮다.
I am.
자, 찍습니다.
나머지는 무릎 앉아 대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네가 제일 끝이라며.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명호 그렇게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파이팅!
I know I'm hard to love. I can never get enough. But then sometimes you're
남해에서 사용을 해보니까요, 전체적으로 장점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렌즈라는 거, 그리고 조리개가 일 점 사이기 때문에 심도 표현이 아주 좋다는 거, 환산 화각이 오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일상 daily용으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렌즈였어요. 그리고 화질도 막 엄청나게 좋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괜찮았고, 단점이라기보다는 조금 어려웠던 점은 완전 엠에프 수동 렌즈이기 때문에 제가 보통 엠에프 모드를 사용을 하는 거는 배경 화면이나 가만히 있는 정물 촬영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스냅용으로 움직이는 사람을 그 상태에서 바로 엠에프로 돌려서 초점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거는 연습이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촬영이었어요. 그냥 알리나 이런 데서 저렴한 금액에 이 렌즈를 구매하고 어느 정도 테스트를 해보고 소니에서 나오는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라든지 이런 렌즈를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아주 잘 사용했고 재밌었습니다. 십만 원.
우찌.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